겨루게 되는 5경주 11번 내길의 여정까지 모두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국산 5등급 1200m 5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임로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안쪽 역시 관심을 받고 있는 6번 스파르탄이 치고 나면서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형성해 갑니다. 외곽에서는 9번 이민트 플레이와 10번 라온스필레타도 치고 나면서 네 마리가 앞서 나오는 가운데 안쪽에는 6번 스파르탄, 바깥쪽으로는 10번 라온스필레타 이 두 마리 접전이 펼쳐지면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9번 민트플레이가 바깥쪽에 4위, 7번 임로는 안쪽에 4위로 밀려났습니다. 5위는 11번 내길의 여정, 6위는 2번 새로운 가이, 7위는 4번 레인스타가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있는 스파르탄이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10번 라온스필레타. 여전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4코너를 선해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6번 스파르탄이 이제 격차를 2마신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2위권 버티기 힘든 10번 라온스필레타를 바깥쪽에서 따라잡은 9번 민트플레이입니다. 안쪽에서는 7번 임로가 무섭게 추입하고 있습니다. 6번 스파르탄 어렵게 선두를 지키고 있고 2위권 추격하는 안쪽에 7번 임로, 추격자 임로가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바깥쪽 스파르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임로냐 스파르탄이냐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 7번 임로의 역전입니다. 7번 임로, 바깥쪽 6번 스파르탄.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국 임로의 승리, 그리고 3위권에는 이번 새로운 가이가 뒤쫓았습니다. 1200m 국산 5등급의 5경주, 기대를 모았던 두 마리의 치열한 접전 끝에 안쪽에 있었던 7번 임로가 빨랐습니다. 바깥쪽 6번 스파르탄이 2위, 외곽에서 추입했던 2번 새로운 가이가 단독 3위였고 4, 5위는